그럼 미국이 다시 생산하면 되지 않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문제는 미국의 포탄 생산 능력이 우크라이나의 소비량을 따라가지 못한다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레드버티컬 리서처 오재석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러우 전쟁으로 인해 미국의 무기고가 바닥나면서 한국이 수혜를 볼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런 무기 중에서도 주인공은 바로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이었죠. 그래서 오늘은 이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생산하는 대표적인 기업인 풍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일 부에서는 풍산의 주요 사업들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풍산은 이천팔 년 칠월 일일에 풍산홀딩스로부터 인적 분할하면서 설립이 되었는데요. 이후 이천팔 년 칠월 삼십일에 코스피에 상장하였죠. 이런 풍산은 크게 두 가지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바로 신동사업과 방산사업인데요. 우선 신동사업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신동사업은 제련된 구리를 원재료로 하여 제품을 만드는 가공사업입니다. 순도 구십구 점 구오 퍼센트 이상의 제련된 구리를 전기동이라고 하는데요. 엘에스엠앤엔 등의 구리 제련업체에서 이 전기동을 매입을 해서 압연, 압출, 주조 등의 과정을 거쳐서 제품을 생산하죠. 그렇게 생산되는 구리 제품으로는 판대, 봉선, 그리고 소전이 있습니다. 판대는 자동차나 전기전자, 그리고 반도체, 통신, 건설, 기계 등의 모든 산업 분야에 쓰이는 제품이며, 특히 풍산은 이 중에서도 고품질의 반도체 리드 프레임 같은 첨단 소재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봉선도 볼트나 너트, 밸브, 각종 기계와 자동차 등 여러 군데에서 쓰이고 있고요. 그리고 소전은 아무것도 새기지 않은 원형 상태의 동전을 말하는데요. 풍산은 한국조폐공사로부터 주화용 소전 제조업체로 지정이 되어서 약 칠십여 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풍산은 이런 신동사업 부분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갖추고 있는데요. 국내 기준으로는 압연 제품은 과반수 이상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압출 제품은 십칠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전은 우리나라 수출 주력품으로서 풍산이 세계 시장 점유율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죠. 이런 신동사업은 별도 기준으로 풍산의 전체 매출의 약 칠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구리와 관련된 매출 비중이 높다 보니까 풍산의 실적은 구리 가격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구리 가격이 상승하면 그만큼 제품 가격의 전가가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인지 구리 가격과 풍산의 주가는 연동되는 면이 있는데요. 어, 영국의 런던 금속거래소, 줄여서 엘엠이에서 거래되는 구리의 삼 개월물 가격과 풍산의 주가를 비교를 해보면 흐름이 비슷하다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풍산의 실적이 구리 가격에 영향을 많이 받으니 앞으로 구리 가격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풍산의 실적이 결정이 되겠죠? 시장에서는 구리 가격이 장기적으로 오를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이유로는 남미에서의 공급망 붕괴가 있습니다. 남미는 세계 최대의 구리 생산 지역으로 미국 지질조사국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 전 세계 구리 매장량의 삼십칠 점 오 퍼센트를 남미가 가지고 있고요. 특히 칠레가 이십이 점 칠 퍼센트로 세계 일 위, 그리고 페루가 팔 점 팔 퍼센트로 세계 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두 나라에서 문제가 있는 상황인데, 칠레는 정부에서 구리 채굴 이익의 일부를 국가에 귀속시키는 법안을 지금 정부가 추진 중입니다. 이렇게 되면 다국적 자본이 투자를 꺼려서 설비 증설과 유지보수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생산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페루에서는 반정부 시위의 장기화로 인해서 광산업체들의 생산성에 차질이 생긴 상황이죠. 이렇게 구리 공급에 문제가 생기면서 구리 가격이 오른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재생에너지 때문인데요. 구리는 석탄 발전, 엘엔지 발전과 같은 전통적인 에너지원보다 풍력, 태양광 같은 신재생에너지에서 훨씬 많은 양이 사용됩니다. 또한 전기차의 경우 전기 모터에 들어가는 코일에 구리가 잔뜩 쓰이고, 그리고 차량 내 배터리 집전체로 쓰는 동박도 이 구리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일반 차량보다도 구리가 네 배 이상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이런 재생에너지를 또 세계 곳곳에 보내기 위해서는 전력망의 확충도 필요하겠죠? 이런 공급망을 확충하는데도 구리가 잔뜩 사용이 될 예정이고요. 환경 파괴로 인해서 기후변화가 점점 심해져만 가는 가운데 탈탄소 정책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죠. 얼마나 빨리 탈탄소가 이루어지냐의 문제지 이제는 탈탄소 자체를 포기할 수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가운데 구리는 신재생 에너지 발전의 핵심 재료로서 수요가 앞으로 계속해서 증가할 예정입니다. 그럼 수요가 오르니까 구리 가격도 상승을 하겠죠? 네, 여기까지가 풍산의 신동사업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이제 방산사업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앞서 말씀드렸던 구리는 탄약이나 포탄에서도 많이 쓰이는 원재료인데요. 네, 군대 다녀오셨으면 케이투이든지 뭐 엠십육이든지 한 번씩 쏴보셨을 텐데, 그렇게 쏘고 나면 나오는 이 탄피가 다 구리로 만들어져 있어요. 네, 이렇듯 구리가 탄에도 많이 들어가는데 마침 이 풍산이 구리에 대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탄약이나 포탄 생산에서도 우위를 가질 수 있었겠죠. 현재는 군용 탄약, 수련 및 경기용 스포츠탄, 추진 화약과 탄약 부분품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풍산은 한화를 제외하면 국내에서 사실상 유일한 탄약 생산 기업이고요. 우리 군이 사용하는 거의 모든 종류의 탄약을 국방부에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수출은 군용 탄약과 스포츠탄 등 다양한 종류를 판매를 하고 있는데, 특히 미국 법인에서 수렵용, 스포츠용, 개인 호신용 등 상업용 탄약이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 외로는 사우디아라비아로도 많이 수출이 되고 있죠. 이런 탄약 수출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최근 이 개월 간격으로 미국이 한국에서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십만 발씩 사갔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만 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이만 발, 그리고 이번 삼월에 추가로 십만 발이 수출될 예정입니다. 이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은 평사포, 곡사포, 약포, 함포 등 널리 사용되고 있는데요. 나토를 비롯한 서방권의 자주포 탑재 화포로 주로 사용이 되고 있죠. 이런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에 지원을 하다 보니까 미국은 현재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의 재고가 바닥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만 해도 백칠만 발을 보냈으니까요. 그럼 미국이 다시 생산하면 되지 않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문제는 미국의 포탄 생산 능력이 우크라이나의 소비량을 따라가지 못한다는 거죠. 로이터에 따르면 우크라이나는 하루 이천 발에서 칠천 발의 포탄을 쏘는데 월 단위로 환산하면 육만에서 이십일만 발의 규모입니다. 그런데 지난 이월 미 육군 획득 책임자인 더그 부시에 따르면 현재 미국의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생산량은 월 만 오천 발이며 십삼 개월 안에 칠만 발로 생산량을 늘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크라이나에서 한 달에 십만 발을 넘게 쏘고 있는데 미국에서는 한 달에 만 오천 발밖에 만들지 못하니 부족할 수밖에 없겠죠. 이런 상황은 유럽도 마찬가지라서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대량 공동 구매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또한 폴란드에서는 최근 수입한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 투 전차에 연간 십만 발씩 공급할 수 있는 탄약 공장을 자국 내에 지어달라고 풍산에 요청을 한 상황이며, 최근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엠오유를 체결한 루마니아에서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자국 내 탄약 공장을 짓는 것을 검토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서방과 미국을 중심으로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의 수요가 급증하는 가운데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생산 능력을 가진 풍산이 제일 큰 수혜를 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풍산의 월별 포탄 생산 능력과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의 가격은 군사 기밀이라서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미국 측에서 두 달에 십만 발씩 수출을 하는 걸 보면 적어도 월마다 오만 발 이상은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은 엠 백칠 표준 고폭탄과 케이 삼공칠 항력감속 고폭탄, 그리고 케이 삼일공 이중 목적 항력 감속 고폭탄 등 아주 다양한 종류가 있어서 정확한 가격은 알 수가 없지만 과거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적어도 한 발당 백에서 이백만 원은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가격도 최근 들어 상승 추세인 것으로 보이는데 자세한 내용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풍산의 신동사업과 방산사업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경기는 점차 어려워지고 전쟁은 장기화돼가는 가운데 풍산이 기회를 잘 포착해서 좋은 실적을 이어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